우리로서는 북핵 문제를 해결하고 한반도에서 지속적인 평화와 번영을 이룩하기 위해서 노력해오고 있는데 이러한 국제 정세 하에서 우리의 노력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구축해온 글로벌 공급망이 위축되고 단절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경제는 어려운 상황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국제 질서의 대전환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국제정세는 미중 간의 대립으로 인해서 많은 영향을 받고 있고 한국도 그중에 아주 큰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미국과 소련이 대립하던 냉전 시대에 비유해서 신냉전이 도래했다라고 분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미소 간의 냉전은 이념 대립이 근간을 이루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간의 대립은 어느 한편이 몰락해야 끝이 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소련의 해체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의 대립은 이념 간의 대립이라기보다는 어떤 패권적 대결로 볼 여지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미중 간의 갈등이 대립과 대결로 끝나지 않도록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공존하지 못하면 공생할 수 없고 또 공동 번영도 없습니다. 일부 학자들도 그렇고 저도 늘 이야기를 합니다만 미국과 중국의 대립을 영어의 그 알파벳으로 보면 세 개의 C, 삼 씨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 cooperation, 그다음 competition, by conflict 이 세 가지가 볼 수 있는데 우선은 cooperation부터 시작해서 저는 미국과 중국 공히 이야기를 합니다. Cooperation 삼 씨 중에서 cooperation부터 시작을 하고 이 무역이라든지 과학 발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좀 자유로운 투명한 경쟁, competition, 거기까지는 좋은데 시작을 먼저 conflict부터 시작을 했다. 꺼내기를 잘못 꺼낸 겁니다. Conflict 해놓으니까 cooperation하고 competition 할 그런 여지가 훨씬 더 줄어든다. 그래서 저는 늘 이야기하는 것이 왜 좀 협력을 하고 또 경쟁을 투명하게 하면은 그 사이에서 아무리 다른 의견이 있더라도 이해하는 폭이 좀 넓어지지 않겠느냐. 그러면 conflict의 개념이, 아, 가능성이 훨씬 더 줄어드는데 시작을 잘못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따라 잘못하면 이것이 충돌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어떠한 정책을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경쟁도 하고 협력도 하면서 또 충돌로 발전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얼마 전에 키신저 박사가 십 년 내에 미중 간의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식으로 예견을 했습니다. 상당히 참 그 무서운, 그 걱정되는 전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것은 전 세계가 여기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특히 대만을 위한 대립이 잘못하면은 미중 간의 군사적인 충돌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그 걱정을 하게 됩니다. 과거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낙관주의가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중국이 경제적으로 성장을 하고 국민들도 잘 살게 되면은 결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전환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그 희망을 기대를 가졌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책 결정자들이 그러한 그 희망을 믿어왔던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최근에, 최근에 미국의 대중국 관여 정책 덕분으로 해서 중국이 성장해서 미국을 위협하는 국가가 되었다는 이러한 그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그 미국의 인식 변화에 대해서 중국도 미국이 글로벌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중국을 악마화하고 중국의 발전을 저지하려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국과 중국은 이렇게 상대방을 완전히 다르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중국의 발전을 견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구사하고 있고 중국은 이에 대해서 저항하고 있다. 미국은 또한 첨단 기술의 대중국 이전을 철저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 체제하의 국가들을 결속하기 위해서 노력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은 개방되고 연결되어 있고 번영하고 회복력 있는 안전한 인도태평양 지역을 지향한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 우방인 영국과 캐나다, 호주, 일본, 한국 등을 강력하게 결속시킴으로써 중국에 대, 대응하기 위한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대만과 요즘 지리적으로 가까운 필리핀에 군사기지를 구축하고 있는 것이 하나의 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수빅만에서 미국이 완전히 필리핀에서 철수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그러다 최근에 네 군데 기지를 필리핀에 하고 한 군데는 대만과 필리핀 그 미군 기지 간의 간격이 백사십 마일 정도뿐이 안 되는 아주 가까운 데까지 군사기지를 설치를 하고 있다. 호주, 영국과 오커스를 비롯해서 일본, 호주, 인도 등과 함께 쿼드를, 호주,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와 함께 Five Eyes를 구성을 했습니다. 또한 한미일 삼각협력 관계도 크게 강화시켜 나가고 있다. 이에 대해서 중국도 세 가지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Security, Development, Civilization, 막 이런 걸 갖다 이야기해요. 최근에 중국의 주석이 그러한 그 아이디어를 발표를 했습니다. Global Initiative for Security, 막 Global Initiative for Development and Civilization, 이 세 가지를 발표를 했죠. 이러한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소위 그 Global South 국가들, 인도 태평양 지역, 아프리카, 중동, 중남미 지역 국가들을 지원하면서 미국의 이러한 데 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다. 우크라이나 시진핑 주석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곤경에 빠져 있는 러시아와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중국 주석이 푸틴한테 달려간 거에 대해서 제가 중국 사람들한테 지금 중국의 입장이 계속 미국하고도 어려워지고 있는데 갑자기 어떻게 해서 그 푸틴한테 달려갔느냐. 급한 일 있으면 사실 전화로 해도 되는데 가서 거의 세상에 그냥 또라이 비슷하게 돼 있는 이런 그 상황한테 달려간 건 잘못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제가 좀 그 권고도 한 그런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점차적으로 전 세계를 두 개의 진영으로 나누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반 문제에 대해서 제가 지난 월요일, 그저께죠. 아, 그저께 월요일 날 왕이 그 정치국원과 만나서 상당히 오랫동안 여러 가지 한미, 한